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칠월 십육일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을 지나고 있네요. 예, 오늘은요, 당신이 꿈을 꿀 수 있다면 당신은 그것을 성취할 수 있다. 기회는 준비하는 자에게 온다. 예, 기회는 준비하고, 예, 그것을 성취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길 때만이 반드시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그 잠재력을 갖다가, 예, 키울 수 없는 거는 다 용기가 없고, 예, 자기 똑바른 신임이 없어서 그렇죠. 예, 자신의 그 자기 자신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예, 예, 독수리가 새들이 그 우리에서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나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요, 종목을 보기 전에, 예, 종합주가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 지수 차트 월봉상 괜찮고요. 일봉상, 예, 일봉상이 이제 어느 정도 요 자리 오면 또 뚫 맞을 것 같습니다. 칠백이십일 선요. 칠백이십일 선 맞을 것 같고요. 그러면 한계 설정을, 예, 이백일 선은 돌파 나왔으니까 천이백일 선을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예, 이 천이백, 천이백일 선입니다. 천이백일 선, 육십일 선. 주가는 아마 육십일 선에서 맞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요. 보고 대형주. 하여튼 주식은요, 대수수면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음료수는 내리고요. 섬유도 많이 내렸습니다. 종이가 엄청 세게 나가네요. 종이가 엄청 셉니다. 철강이 세고요. 철강이 세고 기계가 세고요. 이제 전기전자가 엄청 셉니다. 운장이 대장이거든요. 운장을 사야 됩니다. 결론, 결론이 운장입니다. 예, 결론이 운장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차트에서요. 운장을 봐야죠. 운장. 운장이 최고 센 종목이죠. 운장. 예, 그러면은 운장에서, 예, 엠브이에이치 코리아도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알오이가 마이너스네요. 배당이 삼 점 오구 퍼센트 주고 안에 내장재를 만드는 회사인데 커버 같은 거요. 흡음재 같은 거 만드는데, 예, 알오이가 마이너스 때문에 안 봅니다. 부채도 높고요. 이녹스. 이녹스는, 어, 주봉 보고 있네요. 이녹스는 너무 많이 치고 나가버렸습니다.
예, 알톤 스포츠고 음극재, 원재료 뭐 이런 게 하는 회사인데 안 봅니다. 이거요. 이노조 첨단 소재를 보죠. 아사리요. 게스트 코리아, 게스트 코리아가 이평선이 밀집되긴 됐네요. 알오이 마이너스는 안 봅니다. 현대공업, 현대공업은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배당도 이 점 칠오고요. 내장재를 하는 회사네요. 예, 그 다음에 자석 팔걸이 같은 거, 예, 등받이 같은데, 예, 그런 거를 하는 회사입니다. 이온포, 이건 안 봅니다. 우수, 안 봅니다. 캠, 안 봅니다. 삼보모터스 안 봅니다. 안 보고요. 안 봅니다. 이래, 이래 봅니다. 자, 성우하이텍은 상당히 세죠. 성우하이텍이 주도주입니다. 자, 주도주를 뽑고 있습니다. 지금요. 예, 세동이 알오이가 오십사네요. 세동이 이게, 음, 몰딩이네요. 몰, 몰딩하고 사출하는 거네요. 예, 도어벨트 개발. 예, 도어벨트, 몰딩, 뭐 벨트 같은 거 만드는 회사네요. 사출 같은 거고요. 예, 세동이 알오이가 오십사네요. 상당히 높네요. 부채가 높습니다. 안 봅니다. 일지테크, 일지테크는 세네요. 차체, 차체입니다. 이게 차, 차체. 예, 레진 사이드, 뭐 컴플레이티스 해가지고 뭐 판넬 같은 거 만들고 그렇게 하네요. 일지테크. 예, 이, 보면은 성우하이텍밖에 없습니다. 성우하이텍하고 조선주 한번 볼까요? 조선주가 없네요. 일단 그렇습니다. 그러면요, 거래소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소 코스피 업종에서요, 예, 운장을 보도록 할게요. 운장 종목이 최고세입니다. 운장이요. 대원강업이 계속 나가네요. 대원강업이 포스코하고, 어, 거의 협력업체거든요. 대원강업 각종 스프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예. 예, 대원강업도 좋네요. 동원금속이 엄청 셉니다. 동원금속이 최고 센 종목이더라고요. 근데 이 종목은 아, 아, 피비알 일 점 팔에 알오이 이십사네요. 와, 이게 차체인가? 동원금속이 예, 엄청 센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크로스 멤버 등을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요. 범퍼 같은 거, 범퍼 빔, 예, 뭐 임팩트 빔, 뭐 채널 빔, 뭐 하여튼 빔을 만드는 회사 같네요. 야, 이 알오이가 이십사라는 거는 동원금속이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하여튼요. 퍼가 팔, 피비알 일 점 팔밖에 안 되네요. 동원금속도 좋네요. 모비스가 날라버렸거든요. 이 센 종목이 이 뚫었다는 거는 가겠다는 의도입니다. 위아도 조, 좋은 종목이죠. 위아도. 근데, 근데 성, 성우하이텍이 다 베꼈잖아요. 예, 서연이화와, 어, 어, 현대차도 좋네요.
예, 성우하이텍입니다. 성우하이텍을 사야 됩니다. 다른 거 사면 안 됩니다. 성우하이텍을 서연이야, 성우하이텍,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야, 이거 사야 됩니다. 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러니까 그러면 에이치디, 아이고 잘못 들어갔습니다. 에이치디, 에이치디 한국조선 해양, 예, 대장이고요. 한화오션, 예, 한화오션, 예, 이 종목 삽니다. 다른 거 안 삽니다. 자, 종목은요, 에이치디, 예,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이나 성우하이텍, 예, 그 다음에 에스엘, 예, 에스엘 좋네요. 예, 이, 이 관련되는 종목 사고 안 삽니다. 예, 현대차 우도 좋고요. 미포조선도 상당히 세네요. 예, 요런 종목 화신, 화신도 세네요. 화신보다는 성우하이텍이 세죠. 서연이화가 세고요. 더 센 종목을 사야 됩니다. 예, 요 정도 보겠습니다. 예, 요, 이 정도 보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 종목 보도록 할게요. 예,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도주죠. 이거 사야 됩니다. 자, 사야 될 종목 포스코 인터내셔널, 예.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사야 됩니다. 예. 예, 하이닉스도 상당히 센 종목이죠. 엘지전자도 상당히 센 종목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이야기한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사야 됩니다. 포스코 홀딩스를 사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야, 예, 예, 그 다음 종목으로 쭉 한번 볼게요. 이백 종목. 예, 예, 이, 이, 예, 제가 이야기하는 종목 외에는 사면 안 됩니다. 강한 종목. 예, 우리가 강아지를 사러 가잖아요. 강아지 새끼를 사러 간다든지, 만약에 수박을 사러 간다 칩시다. 그러면 가장 맛있는 것을 사러 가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강한 종목을 사야 됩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 한번 볼게요. 효성중공업이 신고가였잖아요. 음, 효성중공업 때려 맞아버렸네요. 칠 퍼센트 맞았네요. 자, 칠 퍼센트 맞았으면 이건 안 삽니다. 예, 이 고가에서 칠 퍼센트 맞았다는 거는 피비린내가 내겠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 종목은 우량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쭉 내려옵니다. 이렇게 쭉쭉 내려왔다 갑니다. 이렇게. 예, 여기서 쭉 내려올 수 있습니다. 효성중공업. 그 역사적인 신고죠. 예, 대장이죠, 대장. 예, 효성중공업 봤고요. 수소 관련 종목이잖아요. 수소, 어, 그 다음에, 음, 예, 대장만 봅니다. 총 대장만 봅니다. 에코프로. 예, 요런, 백만이 되더라도 이 종목을 사야 됩니다. 에코프로라든지요. 하여튼, 그 업종의 최고의 종목을 사야 됩니다. 그걸 외에는 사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코스닥 업종, 또 볼게요. 코스닥 업종에서, 예, 백 종목, 백 종목 볼게요. 어떤 종목이 많이 갔는지요. 아이에스씨 총주도주죠. 아, 아이에스씨 사셔야 되는데, 에이치피에스피도 총주도주입니다. 에스엔에스텍이 제가 총주도주라 그랬죠. 예, 맞네요. 결론이 맞네요. 이오테크닉스 총주도주죠. 예, 예, 심텍, 심텍도 셉니다. 그러면, 음, 그 종목을 봐야죠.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일단 조금 이따 생각하겠습니다. 심, 심, 그, 심텍, 이노스 첨단소재도 상당히 센 종목, 아, 약하네요. 약한 종목은 안 삽니다. 약한 종목은 안 삽니다. 절대로 안 삽니다. 예. 예, 약한 종목은 안 삽니다. 쳐다보면 안 됩니다. 지금은요. 약한 종목은 쳐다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요. 예, 약한 종목은 약한 업종도 보면 안 되고요. 장은 강한 종목만 갑니다. 예, 아, 이, 이 수소, 수소는 이 종목이 대장이죠. 포스코 엠텍이 수소거든요. 아, 리튬이죠, 리튬. 예, 에스엔에스 때 우리 기술 투자도, 아이고야, 이 나갈 때 됐나? 티에스이, 제가 티에스이 좋댔는데 너무 많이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오테크닉스 좋고, 넥스틴이, 아, 넥스틴 맞았네요. 넥스틴도 반도체 검사 장비죠. 예, 이녹스 첨단 소재도 반도체, 두산 테스나. 야, 두산 계열이 상당히 잘 나가네요. 두산 테스나. 예, 두산 테스나가 대장이네요. 예, 대장 외에는 사면 안 됩니다. 와, 포스코 디엑스 엄청 세네요. 예. 하, 엄청 센 종목이네요. 예, 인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예, 핵심 검색. 예, 지금 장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센, 센 장입니다. 엄청나게 센 장이라고요.
예. 시장에서 가장 센 놈만 사야 됩니다. 가장 센 놈요. 가장 센 종목만 사야 됩니다. 지금은 가장 센 종목만 나가는 장이거든요. 예, 미국. 아, 이건 아니네요. 아, 맞다. 그 종목도 봐야죠. 하이로코리아 같은 거. 하이로코리아. 조선주죠. 하이로코리아. 하이로코리아, 성광벤드. 예. 성광벤드. 이, 이런 거 들어오면 이십일 선가 들어옵니다. 요, 요, 여기가 들어오거든요. 예, 요, 요, 여기가 들어옵니다. 항상 들어왔다 나갑니다. 예, 자동차 받고요. 조선 받고, 조선이 조정 들어왔네요. 루닛 같은 것도 상당히 세죠. 예, 이, 이, 여기서 머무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래 치고 나갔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머문, 자, 여기서 이래 머물잖아요. 이래 머물면 안 됩니다. 바로 여기서 이래 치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치고 나가야 되거든요. 이 자리, 이건 이 종목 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치고 나가기 좀 그렇네요. 알오이가 마이너스 백이니까. 예, 일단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종목은, 종목은 이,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 다른 종목 볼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은 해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가, 다우가 상당히 셉니다. 다우가 세고요. 나스닥도 신고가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신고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마-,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예, 홍콩, 중국 약하고요. 일본도 좀 조금, 예, 아, 대만이 상당히 세고요. 어, 베트남이 상당히 셉니다. 인도도, 이, 인도는 신고를 냈네요. 와, 인도가 엄청 세네요. 인, 인도가 상당히 셉니다. 유로 오십도, 아, 살라는 거니까 유로도 살라네요. 예, 빅스 지수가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한국 펀드도 상당히 셉니다. 그 다음에 환율 한번 볼게요. 상품 한번 보겠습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의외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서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치면 올라갈 끼고요. 멈추면 내려올 것 같습니다. 두바이는 뚫었네요. 야, 옥수수가 장난 아니네요. 완전히 축축 처지네요. 야, 설탕이 금도 좀 약한 편이고요. 야, 은이, 은이 뭐 버핏이 샀다 그러던가? 예, 은이 상당히 세게 나가네요. 은이 상당히 세고, 동 한번 볼까요? 동? 어, 동이 안 보이네. 잠깐만요. 이 동이 안 보이노. 좀, 어, 뭔가 잘못 건드렸나? 잠깐만요. 동, 동, 동. 야, 은이, 은이 상당히 셉니다. 예, 은이 상당히 세고요. 예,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 환율이 원달러 환율이, 와이구야, 원달러 환율이 결국은 제가 예상한 대로 이 라인을 이탈하네요. 천이백 원에 이탈해버리면 아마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아, 엔화가 엄청 약하네요.
위안원이라. 예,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달러하고 위안하고. 이, 이래 되면은 우리나라가 중국에 수출하려면은 굉장하게, 에, 수출이 안 되겠네요. 지금 보면은 이 위안화가 상당히, 야, 수출이 안 될 수밖에 없네요. 위안화가, 야, 우리나라 돈이 엄청 고평가, 아, 우리나라 돈이 지금 현재, 와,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이러니까 수출이 안 되네요. 예. 예, 이거 보겠습니다. 예, 종합 차트로 한 번 더 한번 볼게요. 예. 그 다음에 코스피 제조업종을 한번 봐야죠. 코스피 제조업종. 야, 이, 이 우리나라 중국에 수출하는 게 별로 좋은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원전이 다 맞아버렸고요. 원전이 다 맞았습니다. 원전이 완전히 초토화돼 버렸네요. 원전 수소차들이 완전히 맞았고요. 엘에스 일렉트로닉도, 예, 세지만 맞아버렸네요. 좀 조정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종목으로 철강도 포스코 홀딩스만 사야 됩니다. 다른 종목 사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강한 종목, 초특급 주도주, 주도주 외에는 어떤 종목도 사면 안 됩니다. 에이치에스엔진 주도주죠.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 주도, 주도주만 사야 됩니다. 한국카본도 주도주죠. 한국카본. 예, 그 다음 종목으로, 예, 인도 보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대덕전자, 대덕전자를 제가 찾다가 못 찾았네요. 한미반도체 총주도주죠. 한미반도체가 시장의 총, 총, 총 주도주입니다. 대덕전자도 총주도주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요, 요 종목도 총주도주죠. 이수페타시스도, 예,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비가 오니까 비 관련 종목이, 어, 농약 관련 종목들이 잘 가잖아요. 농약 관련 종목이 주로 화학에 있거든요. 화학업종에 있습니다. 코스 업종에서 화학업종에 있거든요. 농약 관련 종목들이 아마 가겠죠. 농약 관련 종목들이 볼까요? 농약, 농약 관련 종목도 아마 나갈, 나, 나가겠죠. 비가 많이 오니까. 예.
농약 관련 종목이 갑자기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이거 원캐릭터. <laughs> 농약, 경농이죠. 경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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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농. 에이, 경농 차트는 별로네요. 아, 너무 많이 맞았네요. 경농이 배당이 약 사 퍼센트, 알오이 십이, 피비알 영 점 칠팔. 예, 경농 비료거든요. 비료. 농약, 살균제, 그 잡초제, 제초제 같은 거거든요. 아마 엄청 팔릴 것 같습니다. 올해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예, 이 종목은 상당히 그림이 좋네요. 예, 실적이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률이 삼 점 구육 퍼센트, 유보율 좋고, 부채 비율 약 없고요. 조금만 사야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남해화학. 야, 이런 것들, 이런 종목들은 완전히 초토화 돼 버렸네요. 허허. 비료 관련 종목이잖아요. 남해화학. 예, 이런 것들. 예, 비료, 농약 관련 종목. 예. 농약 관련 종목이 안 가겠습니까? 비가 오는데요. 경농이 최고 세죠. 경농이 최고 좋은 종목이죠. 한마디로. 근데 조금만 사야 됩니다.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에요. 예. 그 다음에 건설 종목, 지에스건설, 지에스건설 반드시 사야 됩니다. 이 종목은요. G, 어, 지에스건설이, 지에스건설, 지에스건설은 나중에, 나중에 사야 됩니다. 나중에요. 나중에 일하다가, 자, 자, 그림을 한 끼리 볼게요. 이 종목이 앞으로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것인가. 자, 월봉으로 보면 되겠죠. 자, 이, 이, 이런 식으로 전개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전개됩니다. 나중에요. 마지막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오고, 바로 뚫어버립니다. 이래 갑니다. 이래. 지에스건설의 최후의 모습, 요번에는 지에스건설이 봅시다. 이천칠 년도에 고점을 찍었거든요. 그럼 이천십칠 년도 잡고요. 지금 이 라인을 깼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더 깰 겁니다. 예, 요런 식으로 만들 겁니다. 요런 식으로. 마지막 이게 나오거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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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게 나옵니다. 이거, 이거 놓을 때 좀 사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 놓을 때 좀 사놨고, 그 다음에 이 자리를 돌파가 나오잖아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놓을 때 이게 왕창 찔려야 됩니다. 아마, 아마 대박이, 대박은 지에스건설에서 나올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차후에요. 아마 건설주들이 올라갈 때는 초급등을 합니다. 이제 이게, 이게 남아 있습니다. 많이, 절대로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엄청 지겹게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